안녕하세요. EunchanTV의 윤채입니다. 뭐야, 여기 아니에요. 잠시만요. 아무튼 들어왔는데 오늘은 추석 업로드 기준으로 진짜 추석이니까 좀 추석 관련해서 건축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그때 이 다리를 지었잖아요. 근데 여기 반대편에도 만들까? 아니면은 여기에다 어때요? 저기에다 만들자. 이 저번 시간에 다리 벌써 다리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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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그냥 아무튼 여기다가 만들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는 뭐 건축물이 되게 좀 많은데 여기는 제가 만들기로 한 거라서. 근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그냥 보면 좀 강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랑 그냥 신경 안 쓰고 여기 다리랑 그런 거 보면 강인 것 같죠. 그리고 이 강을 지나서 인공강을, 아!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인공강을 지나서 여기다가 만들 건데, 또 이제 달에다가 토끼를 만들까? 그리고 거기 토끼가 무슨 집게로? 그래, 달이랑 토끼를 토끼고, 추석 토끼를 만들고 거기 송편을 만드는 것처럼 만든 다음에, 그리고 다음 화에서 다음은 아니, 다다음 화, 다음 화는 다다음 화에서 그 달 기지를 만드는 거예요. 오, 좋은 생각이야. 좋아. 좋아. 네, 그러면 네, 이 달이니까 높은 곳에 있어야겠죠? 그러면 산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산으로 돌아서 하면 너무 그거 하니까 이제 검은색 콘크리트랑 그걸로 이용해서 여기 옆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 여기서 좀 일로 많이 가서 여기서 좀 쭝쭝쭝 해주고, 검은, 일단 출발 하얀 상태로 하고, 눈 좀 깎을게요. 자, 했고 여기다가 임시로 은찬시티 전철이라고만 써놓을게요. 은찬시티 전철역. 여기도 이제 버튼을 달아서 좋았어요. 네, 그래서 달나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야겠죠. 이 버튼을 단 이유는 이게 잘못 들어왔다가 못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이제 그래가지고 여기서 쭉 제가 경로를 다 만들고 올게요. 됐다. 이제 이거는 redstone torch는 진짜 쉬워요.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Redstone torch는 그냥 어차피 그냥 이렇게 하면 몇 군데는 설치가 안 되겠지만 몇 군데 설치 안 해도 괜찮기 때문에 저 그래가지고 저거 조금 이상하게 보여. 자, <laughs> 이거 하나 하는데 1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이게 맞아? 그래도 이제 거의 90% 완료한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다. 이거 할 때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다. 근데 한번 타볼게요. 타보자. 휴. 와, 날아가는데도 그렇게 오래 걸려. 슈아. 1시간. 여기.
이렇게 되는데 아까 뭔가 본 게 있어요. 여기 올라올 때 하나 잘못 삐끗나 있는 걸 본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아닌가? 이거 end stone 이거를 갖다가 달을 만들고 그 달을 만든 다음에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달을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토끼를 만들고 또 너무 많이 갔는데 이건 안 되지. 와, 진짜 이 좌표기 여기 밑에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거 부셔. 이러면 여기 이 좌표가 여기 좌표가 y 좌표가 구석에 딱 붙여서 191, 1, 130, 이거 191, 134, 마이너스 stone. 아닌데 계속 world 바깥에는 놓을 수 없대요. 나 바닥까지 만들게. 설마 여기 전체가 바닥으로 쳐 있으지? 아니 그러면 어떡해? 아니 그러면 어떡하냐고. 내 공중에다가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필 명령어로 채울 수가 없다는 뜻은 내가 직접 채워야 된다. 일단은 그러면은 직접, 근데 생각해보니까 직접 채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일단은 그럼 직접 한번 채워볼게요. 이거 진짜 금방 됐잖아요. 그거 하는 것도 그런 것처럼. End stone.
이렇게 네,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 이 영상은 잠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